정조, 정조. 정조 차단. 신사는 무조건 정조.
네, 네.
해탈 소환. 소생.
어. 뭐 하게.
텔 딱 갈게. 간만 더.
야, 여기 있다.
소생.
나 여기 텔 범위 안에 있을 거예요.
네. <laughs>
소생. 치유시전. 소생.
여기 나 텔 범위 안 들어온다. 텔 좀 다시 갈게.
소생.
뭐 하냐? 뭐 하려고?
마법 무효화. 사제 짤.
어? 여기 근처에 깔아놓을게요. 이거 봐요. 잘.
소생.
네, 네, 왔어.
치유시전.
우리가 먼저 들어가서 시작할까? 나 영절 치면 되는데 가서.
정화.
그래?
아니야. 일로 유도해볼게.
소생.
영절 칠게.
네. 아, 이상한 데로 간다.
아. 일로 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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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소생. 시엔. 폭대불. 질무. 정신조작 시전. 소생.
조작, 아, 나 짤 빠졌어.
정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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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뒤로 좀 빼. 공포 한번 돌릴게.
어둠의 문 시전.
응.
소용돌이.
나 영절, 나 영절.
소생.
좆됐다.
정신조작 시전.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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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잘라.
폭대불. 사제 마격.
어격, 어격.
오케이.
소생.
풍운에 이어줘. 스턴.
오케이.
풍운 갈게. 풍운 가는 중.
소생.
정조.
강화주.
마해.
혐오. 질무 끝.
사제 공포.
상급소실.
오케이.
사제 힐짤.
마비. 마해 끝.
공포 한 번 넣을게, 사제.
오케이.
소용돌이.
사제 풀공포.
강화주 끝.
사제 공포 한 번 더.
소생.
잘라줘야 돼. 정부.
사제 신성화.
쌍카볼, 쌍카볼, 쌍카볼. 네.
오케이.
절정. 그숨. 사제 평온. 사제 신성화.
정배, 정배.
치유시전.
사제 정배.
정부에서 눈매게, 눈매게.
소생.
사제 정배.
눈매게, 눈매게, 눈매게.
평고.
아니, 아니, 안 돼. 짧아.
소생. 정화.
저쪽도 급장은 나와. 근데 사제는 그거다. 가혹함이다.
아.
반대로, 나랑 반대로.
네.
정화.
나랑 반대로. 중앙에 있어야지. 중앙에, 이번엔 정조.
정신조작 시전.
나 이거 못 잘라, 못 잘라, 못 잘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소생.
정조 안 썼다. 소실 나오니까.
범욕. 정화.
여기 있어요, 얘.
네, 봤어, 봤어.
포켓불. 소용돌이.
어격 쳐주고, 아.
정배시전.
정배.
어둠의 시전.
나 정배, 나 정배, 나 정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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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깃털.
나 아예 시야 뺐어. 이거 안 돼. 살아야 돼, 일단.
네. 관문도 있어, 관문도.
정배시전. 사제 짤.
오케이, 나이스.
마비. 소생. 영절.
나 샌딜 20초거든요?
네.
소용돌이.
이거 얘네 거 빼고,
네.
시엔.
바로 우리 가자.
질무. 마법 무효화. 팽차.
이거 내가 죽고 넣을 테니까.
네.
사제, 사제.
정배시전.
오케이.
소생.
사제.
소용돌이. 사제 수호. 평고.
사제 가는 중? 아씨.
사제 평온.
다시 풍원 가는 중?
마비.
나바비.
네.
범욕. 마법 무효화.
일짤 한번 볼 거예요, 일짤.
번 있어, 나.
수호영혼. 사제 짤.
일짤.
정신조작 시전.
사제 계속 가는 중.
상급소실. 질무끝. 사제 신성화. 사제 평온.
너무 멀리 있습니다.
해탈이동. 소생. 소생. 소용돌이.
아유.
너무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오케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소생. 마비. 포켓불.
영절하고 뺄 거야, 나.
정화.
네, 공포 한번 더, 아, 오케이.
소생.
안 되겠다. 못 뺐다. 아, 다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사제 평온.
스턴 오면은 사제 한번 가자.
소생.
얘네 아직 킬업이 안 됐거든.
치유시전.
공포 한번 더 돌릴게.
아, 네, 오케이.
업보. 정화.
오케이, 엎어 나왔고.
공포 한번 더.
평고. 소용돌이. 정신조작 시전.
잘라줘야 돼.
아, 못 잘랐어.
소생.
사제 공포 한번.
나 엎어 살 거.
사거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턴. 나 사제 갈 거야.
상급소실. 소생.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소실 나왔고.
절명.
죽었어. 아.
우선 사정거리.
마해. 응징. 사제 평온. 절정. 사제 신성화.
야, 너무 무리했다. 너무 쳐맞았다.
소생.
들어갔어.
소용돌이 사제 평온 소생 마비
사제 수호 해탈 이동.
쏘리 쏘리.
사제짤 해탈 소환 영절
결박.
수호영혼 끝 소생 사제 평온 취엔 치유시전
질무.
아,
응징 소용돌이
쏘리 쏘리. 너무 무리했다.
아깝다, 아깝다.
어. 너무 무리했다. 거기 들어가가지고.
아니, 근데 또 사제 빼는 거는 괜찮았던 것 같아. 그냥 정신 조작을 못 잘라서 갖고 조작 오는 걸 봤어야 되는데, 아까처럼.
결박.
고고고.
조작 짤이 없었어요, 아예.
네. 응징을 마지막에 썼는데 겹쳤어. 내가 아껴놨어야 되는데 응징을 쓰는 순간 약간 우리의 카드가 없어지는 느낌이라
음, 음,
응징이 있어야 이제 뭔가 확실한 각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음.
네, 어려운 거 맞.